제가 또 요즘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또 적어왔습니다.
자, 우리 호기심 요정 미나는 그냥 코너 하나를 만들어줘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또 이런 것도 장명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미나 언니가 궁금한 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박미나 뷰린이가 궁금증을 제시한다 해서 방뷰제.
오,
방뷰제 어때요?
네. 방뷰제.
방뷰제 노트.
<laughs> 잘 어울린다.
이게 쿠션 팩트 나에게 잘 맞는 톤, 잘 고르는 이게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꿀 tips.
가장 첫 번째로 쉽게 피부 undertone 체크라고 자연광 아래에서 원래 이렇게 손목 안쪽에 여기 보면 정맥으로 체크를 하는 건데 다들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보이시죠, 핏줄. 정맥이 초록빛을 띠시는 분.
저요.
초록빛을 띠시는 분들은 일단 웜 톤이십니다. 웜 톤이신데 웜 톤인 분들은 옐로우 베이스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가 칙칙하게 뜨지 않고 자연스럽고 화사하게 보여서 얼굴 전체 밸런스를 아주 잘 맞출 수 있고요.
전 보라색인데?
보라색이나 살짝 푸른 이런 분들은 약간 쿨 톤 이시고 그리고 핑크 베이스 제품을 쓰시면은 제가 좋을 것 같다고 추천드리고 핑크 베이스를 사용하면 피부가 좀 더 생기 있고 맑아 보여서 붉은기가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될 수 있어요.
그렇구나.
아, 완전 꿀팁이네요.
맞아요.
다들 자연광에서 정맥 컬러 한번 체크해 보시고 방뷰제 다음 시간도 기대해 볼게요.
네.